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에서 김형두 헌법재판관이 보여준 부드러운 설득력이 주목을 받고 있다. 특히 이진우 전 수도방위사령관의 증언을 듣는 과정에서 김 재판관의 접근 방식이 돋보였다. 그는 이 전 사령관의 입장을 이해하면서도 부하들의 상황에 대해 언급하며 전체적인 맥락을 짚어냈다. 김 재판관은 대통령, 김 전 장관, 사령관, 부하들까지 지휘가 내려오면서 서로 곤란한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. 증인의 지시를 받은 부하들도 똑같은 상황이 됐으니 그 입장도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라고 말했다. 이는 마치 자폐성 장애를 가진 자신의 아들을 이해하고 배려하려 노력했던 경험이 증인을 대하는 태도에도 반영된 것처럼 보였다. 김 재판관의 둘째 아들은 자폐성 장애 1급 진단을 받았다. 현재 30세인 아들은 신장 184cm, 체중 90kg의 건장한 성인이지만 정신연령은 7세 수준에 머물러 있다. 김 재판관 부부는 아들을 돌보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 저희 부부는 자고 싶을 때 마음대로 잘 수 없고 쉬고 싶을 때 편히 쉴 수 없으며 둘째와 함께 외출할 때마다 다른 사람들의 특별한 시선을 받아야 했다고 털어놓았다. 그의 아내는 20여 년 전 교사직을 내려놓고 아들을 돌보고 있다.